네, 안녕하십니까. 스마트픽센터 이동근입니다. 월간 증시 전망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6월 증시가 조금 투자자분들의 성향에 따라서는 상당히 수익률이 좀 엇갈릴 수 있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아시겠지만은 SK하이닉스를 비롯해서 반도체 업종의 상승세가 좀 두드러진 측면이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테마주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업종 종목들의 강세가 이어지면서 조금 시장의 쏠림 현상이 좀 강하게 나타났죠. 그러면서 이제 수익률이 그런 종목들을 가지고 계시는지 또는 안 가지고 계시는지에 따라서 굉장히 갈릴 수 있었던 그런 기간이었다. 이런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최근에 이제 한번 거시적인 부분들을 조금 확인해 보면은, 일단 나오고 있는 지표들을 보면은 물가라든가 고용이라든가 소비 같은 지표를 보면은 어떤 연준의 금리 인하로의 방향 전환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그런 숫자들이 이제 늘어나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예를 하나만 들자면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의 증가 추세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한 주의 어떤 데이터가 아니고 연속적인 데이터를 볼 때도 이제는 신규 실업수당의 어떤 청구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부분. 이게 결국은 팬데믹 이후에 분명히 좀 왜곡되었던 고용시장이 균형에 다가가고 있다. 이렇게 좀 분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증가 추세를 보인다는 것은 결국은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이 단기간 내에 일자리를 찾지 못한다는 부분을 의미하거든요. 그렇다면 향후에는 이런 것들이 실업률의 증가로 또 이어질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결국 연준이 물가와 함께 금리 정책에서 가장 중요하게 지표로 활용하는 고용시장이 위축되기 시작하는 증거가 나오기 시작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지난 6월 FOMC에서의 어떤 경제 전망이라든가 점도표에 5월 CPI 결과 이런 것들이 충분하게 반영되지 않았다라는 분석이 이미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은 연준이 아직은 금리 인하에 대해서 보수적이고 좀 조심스러운 접근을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분석할 수가 있어요. 사실 팬데믹 기간 동안에 인플레이션 상승을 일시적이라고 평가를 하면서 연준은 좀 틀렸어요. 사실은 전망이 틀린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아시다시피 인플레이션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고, 연준이 이렇게 한번 좀 실수를 하고 나니까 이후에 정책 결정에 있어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좀 더 많은 데이터, 좀 더 많은 증거를 수집하려는 이런 성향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여러분들 아마 과거의 경우를 한번 되짚어 보면은 연준의 정책 결정 과정에서 지금처럼 후행성이 강화됐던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항상 좀 먼저 선제적인, 그것이 설사 조금 틀렸더라도 항상 연준이 좀 선제적으로 나섰던 경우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이와는 달리 후행성이 좀 강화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후행성이 강화된다는 것은 결국은 정책의 시적절성이라는 측면에서는 마이너스 요인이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경기라든가 금융시장의 변동성을 오히려 높일 수 있다라는 부분, 이 부분은 반드시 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사실 최근에 뉴욕 증시가 기술주 중심의 조정을 보이는 이런 양상이 좀 나타나면서 연준의 정책 결정에 대해서 우려의 시각이 좀 커진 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우리가 시장이 물가라든가 고용이라든가 소비 같은 지표들이 부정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얘기하는 bad news is good news다. 이런 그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예, 부정적인 것이 곧 시장에는 긍정적인 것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이것을 랠리의 원동력으로 삼아온 바가 있는데, 경기 둔화가 지표를 통해서 확인되기 시작하는 상황에서 인플레이션의 하락에 대해서 더 많은 증거를 원하는 이런 연준의 스탠스가 최근의 어떤 그런 기술주의 단기 고점 논쟁하고 맞물리면서 시장에는 부정적인 효과로 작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파월 연준 의장이 지난 FOMC 이후에 기자회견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점도표가 절대적인 것은 아니라는 취지의 발언을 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금리인하 시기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비교적 유연하게 열려있는 이러한 입장을 내놓은 바 있는데, 결국 시장에서는 이런 것들을 어떤 종합해 볼 때는 향후에 나쁜 소식, 배드 뉴스가 더 많이, 더 강하게 반영이 된다면은 연준의 정책 결정이 좀 더 빨라질 수 있다라는 이런 전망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지금 시장에서는 이미 9월의 금리 인하에 대해서 아직까지 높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 연준의 어떤 점도표라든가 이런 부분과는 좀 괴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리고 또 이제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게 정치적인 리스크. 대선을 앞두고는 연준하던 정책 결정이 쉽지 않다. 이런 부분까지 해서 사실 9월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그 분명히 온도차가 있어요. 다만 이렇게 지금 뭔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지표들이 계속해서 어떤 좀 이제 좀 부정적으로 나온다면은, 그리고 이런 것들이 시장에 영향을 준다면은 연준의 의사결정에는 분명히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제 이제 사실 어제는 엔비디아가 이제 급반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스닥 지수가 다시 이제 상승을 했고요. 사실 최근에 뭐 아시겠지만은 엔비디아라든가 뭐 애플이라든가 브로드컴이라든가 이런 빅테크들 중심으로 성장주의 강세 흐름이 이어지면서 나스닥 지수가 신고가 행진을 지속한 바 있어요. 뭐 여기에 이제 S&P 500도 마찬가지였고. 근데 이러한 성장주의 강세 분위기를 한번 좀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면은 뭐 브로드컴이라든가 어도비 같은 기술주들의 실적 발표에서 확인된 AI 수혜에 대한 그런 기대감, 낙관론, 그리고 이제 금리 하락 사이클 진입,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발표된 경제 지표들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연준의 어떤 그런 그 빠른 의사결정으로 이어질 것이다라는 기대감까지도 이제 그 성장주들의 강세의 배경으로 작용한 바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이제 성장주를 둘러싸고 시장에서는 이익 모멘텀의 약화 우려가 좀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최근에 성장주의 논쟁이 벌어진 것도 이런 것들이죠. 사실 이미 종목들을 보면은 이러한 그 성과가 높은 건 맞는데, 고성과는 맞는데 여기에 이제 AI의 성장 기대감이 주가에 좀 많이 반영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엔비디아가 고점에서 한 12%, 13% 하락을 하면서 테크주들이 이 조정에 들어간 것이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왔죠. 그러니까 사실 성장주들의 연간 이익 모멘텀 컨센서스를 보면은요, 시장의 우려처럼 내년에는 분명히 순이익 성장률이 낮아지는 경로에 있어요. 하지만 AI 수혜로 인한 성장세가 올해 이제 폭발적으로 나타난다는 점을 감안해서 기저효과의 어떤 작용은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뭐 성장세가 200% 성장했다가 100% 성장하면 분명 성장률은 둔화된 거지 않습니까? 하지만 100%도 굉장히 큰 수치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기저효과를 감안하더라도 내년 성장주의 순이익 성장률의 컨센서스는 과거 10년 평균보다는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상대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성장주의 이익 모멘텀 우위가 유지된다라는 거예요. 뭐 이렇게 성장주의 이런 그 테크주를 중심으로 한 성장주들의 이익 모멘텀이 좀 둔화가 된다고 하더라도 다른 업종에서 이런 이익 모멘텀을 넘어설 수 있는 업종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기 민감주라든가 방어주라든가 이런 쪽이 성장주보다는 순이익 성장률에서 낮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거죠. 결국 그렇다면은 이익의 측면에서 판단하면은 성장주의 입지는 여전히 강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시장의 상승을 이끌고 있는 S&P 500 IT 업종의 지수를 보면은 단기, 장기 그 이동평균선의 상회 종목 비중이 20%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몇몇 종목들이 지금 굉장히 그 시장을 이끌었던 측면이 있는 거지, 결국은 전체적인 S&P 500 IT 업종을 보면은 이게 지금 과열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아직은 어려워요. 그러니까 최근에 보면은 상대적으로 못 올랐던 종목들이 키 맞추기성으로 지금 올라오는 이러한 흐름들도 좀 감지가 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만약에 지금 앞서서 이끌었던 종목들이 조금 쉬어가는 국면에 나온다면 오히려 뭐 하드웨어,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적었던 하드웨어 장비라든가 또는 뭐 소프트웨어 서비스라든가 이런 업종으로의 매기 이전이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매기의 확산, 이전 이런 것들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직까지 IT주들, 물론 이제 중간중간에 차익 실현 어떤 매물이라든가 또는 이제 이런 부분들 좀 이제 쉬어가는 국면이라든가 이런 게 나올 수는 있지만은 아직까지 섣불리 이러한 그 성장주들의 피크 아웃을 논하기는 아직은 조금 이르지 않나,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2년 5개월 만에 2800선을 돌파한 이후에 지금 조금은 주춤합니다. 한 발 물러섰어요. 그런데 결국 뭐 제가 6월 말에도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는데, 뭐 지금의 어떤 이런 <clears throat> 조정은 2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가 아닌가, 이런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차익 매물을 소화하고 또 이제 미국 증시가 좀 조정을 받고 또 무엇보다도 최근에 나타나는 어떤 그 원달러 그 환율 불안, 원달러 환율이 다시 이제 1,400원 돌파 얘기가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부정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다시금 코스피 지수가 2700선으로 내려왔지만은 시장의 추세 자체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좀 조정이 나올 때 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시장의 어떤 그 성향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지수 상승 과정에서 이제 반도체, 뭐 SK하이닉스를 필두로 한 이런 반도체 대장주들을 이 좀 시장을 이끌었던 이런 측면이 강했는데, 그렇다면 시장이 조정을 받을 때 이런 그 반도체라든가 이런 쪽에서의 좀 조정을 메워줄 다른 쪽에서의 어떤 그 순환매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어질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확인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시장 전체를 놓고 봤을 때는 우호적인 조건들이 힘을 점점 더해가고 있다, 이렇게 좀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은 value up 이슈를 비롯해서 시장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요인들의 재현, 뭐 최근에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뭐 이제 인도 그 법인의 어떤 상장 이런 것들이 결국은 기업의 가치의 재평가를 이제 우리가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재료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결국 이렇게 이제 뭔가 시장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요인들은 계속해서 하반기에도 아마 부각이 될 거고요. 또 무엇보다도 AI에 대한 꺾이지 않는 기대가 시장에 살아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기업들의 실적 개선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견조한 수출의 증가세, 그리고 무엇보다도 금리인하 사이클이 이제 본격화될 거라는 거예요. 이제 뭐 시기의 문제고 속도의 문제다. 이제 이런 부분들. 결국 이렇게 긍정적인 내용들이 점차 영향력을 확대시키면서 결국은 시장의 상승 흐름을 이끌어가지 않겠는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또 하나 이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은 한동안 주춤했던 외국인 수급이 다시 재개가 된다라는 부분, 이런 것도 긍정적인 신호죠. 올해 이제 보면은 외국인이 연초부터 4월까지는 우리 증시에서 순매수를 보였어요. 그러다가 5월에는 순매도로 돌아섰습니다. 5월에 순매도로 돌아섰다가 6월 들어서는 뭐 한 4조 원 내외의 순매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외국인들의 수급이 다시 좀 유입되고 있다는 부분은 우리 증시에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긍정적인 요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저는 한편으로는 좀 지수의 상승이 나타나는 국면에 상대적으로 약했던 중소형주들의 이제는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항상 지수를 먼저, 지수의 level up 이후에는 종목들의 키 맞추기, 종목들의 level up이 나타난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는데, 이번에도 그런 쪽에 조금 기대를 할 필요가 있다. 사실 더군다나 여기서 이제 금리인하 사이클이 본격화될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가벼운 중소형주의 multiple이 더 빠르게 올라옵니다. 과거 예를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하반기에는 상대적으로 지수 level up 이후에는 이렇게 중소형주 쪽에 관심을 조금 늘려갈 필요가 있다. 결국 지금은 종목 가지고 좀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부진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아마도 하반기에는 그런 그 중소형주들에도 한번 수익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새로운 달 이제 또 시작이 되는데, 새로운 달에도 모두 좋은 수익률 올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